들어가 봅시다. 양쪽으로 오토바이 꽉 찼다고?
네, 저 가관이었습니다.
뭐가 딸랑딸랑하노? 뭐지?
일만 구독자를 기원하며.
일만 구독자 기원했는데 요, 요 거품 들어갔네. 안녕하십니까, 본입니다. 일하고 방금 들어왔는데 엠 천 엑스알 동생 기용이 기억하시죠? 기용이가 전화가 와가지고 부산 근교에 바이크 카페가 하나 또 새로 생겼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해서 한번 갔다가 백 대 넘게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고 튕겼대요. 그래서 가자 안 해요. 날도 덥고 너무 피곤한데 해가 슬슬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곱 시 넘었어요. 씻고 자빠져 잘 냈는데 동생이 가자니까 가야겠죠. 모토매니아 바이크 카페 이름이 모토매니아라고 하네요. 지금 뒤에 지금 촬영 나갈지 생각을 못해서 급하게 지금 충전해 놓고 있고, 충전 조금 되는 대로 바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타고 나가봐야죠. 나 가자. 아, 그리고 오늘 일할 때도 입고 있었는데 바이크 레시피 티셔츠, 저희 구독자 중에 닥터 할리님이라고 저랑 동갑 구독자분이 한 분 계신데 이번에 오픈한 바이크 정비샵 티셔츠입니다. 선물로 주셨습니다. 네, 충전 마저 하고 가시죠. 아이짜. 아, 오랜만에 탄다. 진짜 계기판보다 카트라이더 계기판 보는 게 더 편해요. 이게 더 위에 있고 더 가까이 있어서 화면도 크니까 내비 안 볼 때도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별로 안 더운데? 우! 시원하다. 아, 요즘 머리도 복잡하고 바이크가 잘 안 타지더라고요, 이상하게. 게다가 평일에는 이것저것 막 챙길 게 많으니까 더 바이크가 손이 안 갔는데 기용이 덕분에 타고 나오니까 또 좋네요. 뒤에서 뭐가 달랑달랑 하는데 자꾸. 아, 안되겠다. 셋 다 가야겠어요. 뭐가 딸랑딸랑 하노? 뭐지? 아, 이 카메라가 그래서 달랑거리구나. 들어가 임마. 여러분 보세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 조명이 뭐 할 때 이게 좋아. 없는 것보다 좋아. 천삼백 어드방 진짜 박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해요. 이것도 없어갖고 지금 못 달고 계신 분들 많죠? 가보겠습니다. 모토매니아 거의 다 와가는 길에 요 간절곶 직전에 지금 보이시는 곳은 나살입니다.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살 해변이고요. 여기 진짜 쬐매난 백사장이 있거든요. 유튜브 하기 전에 되게 옛날부터 자주 옵니다. 여기가 사람이 많이 없고 아담하잖아요, 바다도. 그래서 평화롭고 이런 평상 야간에 오면 그냥 앉아있어도 누가 뭘 안 하니까.
종종 옵니다. 생각날 때마다. 공중화장실이 있는 근처에 캠핑카 타고 오셔갖고 밥도 해먹고 이런 분도 가끔 있습니다. 이게 해변 다예요. 되게 짧죠? 여기서 쭉 들어가면 간절곶까지 들어갈 수도 있고 케이비치도 있고 바로 옆에 지금 오늘 가게 되는 모토매니아가 있다 하네요. 저도 오늘 처음 가서 위치가 어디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다 하니까 그냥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 여기구나. 와, 굿진데? 어, 날씨 별로 안 덥다.
어, 괜찮죠?
어, 바이크 계속 들어오네.
신상 에어백.
에어백을 또 샀다고?
예, 에어백만 다섯 개.
그래서
어, 뭐, 오래 살고 싶어가지고.
다섯 개? 왜 그렇게 많이 샀는데?
예? 아이, 이상하게 에어백을 수집하고 싶더라고요. 어, 두카티 거 하나 있는데. 그 지금 올렸는데.
올려놨다고? 어, 나중에 구경 한번 하자.
예. 아, 드릴까요?
일단 커피 하나 먹자.
알겠습니다.
아.
아, 예, 시켜놨습니다.
시켜놨다고? 늦게 온 놈이 사야 되는데. 양쪽으로 오토바이 꽉 찼다고?
네, 제가 가관이었습니다. 제가 딱 들어오자마자 주문 안 시키고 부끄러워가지고 바로 그냥 오토바이 타고 나갔어요.
어.
아, 이게 장난 아니더라고요.
어...
딱 들어 오토바이 타고 딱 보고 사람 줄 서는 거 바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바로 나갔어요.
<laughs> 울산으로?
예.
집에 바로 갔다고?
아, 예, 부끄러워가지고.
야, 부산으로 와야지 그러면. 어... 오, 주차장 넓어. 이게 옆에서 봐도 이만하고 크네. 들어가 봅시다. 매점 문 닫고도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네.
네.
오,
여기
들어가 보자. 야, 이거 진짜 생각 잘했다. 바로 앞이 바다잖아. 지금 여기 공간은 바다 냄새 가득하단 말이야. 날씨 좋을 때는 내 오토바이 여기 대놓고 여기 앉아서 바다 냄새 맡는 거지.
사진 찍어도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어, 좋네. 잘 해놨네. 아, 오토바이 계속 들어옵니다. 이 윌리 연습하는 거 아이가 이거?
하더라고요, 사람들.
아, 이것도 하나.
예.
이거 직원 많이 필요하겠는데.
주차 요원만 저번에 두 번, 두 명 봤으니까는.
<laughs> 삼, 사십 대는 온 것 같다.
그렇죠.
지금 이 시간에 월요일 저녁인데. 아우, 잘못돼요.
어차피 cradle은 그 비엠 순정 cradle을 쓰시는 거잖아요.
응. 그치, 그치.
저 같은 이제 스포츠 바이크들은 이게 높으면 솔직히 짜세가, 예, 모양이 이상, 이상하잖아요.
모양이 짜세가 안 나오니까. 아니, 앞에 스크린을 튀어나오면 좀 그런데.
튀어나와요.
노멀 엑스알은 괜찮은데 엠 천 엑스알이 문제인 거잖아.
그렇죠.
그죠? 그 오래 탑니다. 어?
아, 못 팔겠어요, 저.
못 팔겠다고?
예, 팔 개월 됐는데 지금 만 오천 킬로미터 탔거든요.
어. 팔 때 됐네. 이만 전에 팔아야 될까, 이거.
아, 팔 생각 일도 없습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없어요, 진짜. 차 사야 됩니다. 됐네, 이제. 아, 아.
I wait, I wait, I wait, I wait, yeah, for a text or
양양? 양양 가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어? 아, 해변이 좋아가지고 거기 양양의 서피비치가 커피가 되게 맛있거든요.
어. 아, 진짜.
다른 의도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선글라스는 있어요.
나 양양을 제대로 가본 적이 없어갖고.
어, 진짜 아름다운 도시죠. 정말 좋습니다.
네 눈이 되게 더러워 보인다 지금. 전국에서 올 만한 느낌까지는 아니고 서울에 워낙 좋은 데 많을 거 아니야.
음, 아, 그렇죠.
그지? 아, 아, 아직 몇 개 없다. 언능 붙여줘야겠다. 안 되겠구만. 자, 자네가 붙여주이소.
하, 이 또 영광을.
딱 눈높이. 요거 좋네.
어? 뭐야?
그거 아닌데.
어?
요 검은 것만 떼면 돼.
아, 어, 됐다. 말씀해 주십시오. 어디 붙일까요? 제일 잘 보이는데. 아, 아, 여러 개.
학고니까 이런 데 가자. 그치, 그치. 아, 괜찮다, 괜찮다. 안 들어가도 된다. 아, 좋아, 좋아.
아유, 일만 구독자를 기원하며.
일만 구독자 기원했는데 요, 요 거품 들어간대요.
보니까는 이, 바로 여기, 예, 딱 보이네요.
빡이지.
스티커도 좋은 거 쓰셨네.
씨, 한 백 장 붙일까, 세로로. 여기 가득 차고, 여기 좌우로 가득 차고,
일단은 저기서부터 저 앞에 끝까지.
저 끝에서부터 그렇답니다.
예. 예. 아니, 제가 웬만하면은 빠꾸 안 하는데 가다가 너무 많아가지고 빠꾸 했다니까요. 집에 갔다니까요. 그래서 부담스러워가지고.
야, 주말에 차도 많은데 좌우로 다 되면 좀 불편할 건데 사람들.
통제 요원도 있고 하니까는 잘 하시더라고요.
응.
제 마음이 불편했어요.
평일 저녁에 와야겠다. 바쁜 사람들은 주말에 오지 마세요.
그렇죠.
난리 난대요. 그래도 평일엔 타니까 좋네. 나 진짜 오랜만에 탔다, 평일에. 응. 포토존에서 사진 바이크 세워놓고 하나 찍고 가자.
아, 좋죠.
이거 야간에 찍어야 된다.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곳에 바이크 많이 빠졌네요. 부산 인근에 라이더 카페가 이래 큰 거는 제가 알기로는 없었는데 합천까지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큰 데 가려면. 이런 거 생기면 좋죠 뭐. 야간에 오시면 사진 찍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온데 조명을 다 달아놔가지고 어, 빛을 잘 받습니다. 봐, 바이크 예쁘게 나오죠? 생각보다 오래 타고 있는 엠 천 엑스알 만 오천 탔답니다. 이거 나올 때 생각보다 엄청 길거든요. 끌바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저기 직원분께서. 어드방이나 엑스알은 좀 빡세요. 근데 어쩌겠어, 시킨 대로 끌고 왔습니다. 이거 바이크 타고 시동 걸고 나오면 여기 열려있는 안쪽 공간에 홀에 매연 냄새가 많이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조금 힘들지만 다른 분들 위해서 끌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 음악을 너무 크게 틀어놔서 이거 영상을 못 찍겠다. 다 버려야 돼, 이거 음악 들어가면. 사진 찍어줄게. 여러분 밤에 오셔가지고 여기 포토존 괜찮은 것 같아요. 조명도 잘 받고 사진 많이 찍어가세요. 낮에는 사람도 많고 빛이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올 거예요.
잘 놀다 갑니다. 맛있게 먹고 가자. 어, 가자. 조심해라. 나사디 해변에서 공중화장실 지나자마자 거의 바로 나옵니다. 건물이 굉장히 커서 찾아오기 되게 편할 것 같고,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후딱 날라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별까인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날 더운데 건강 잘 챙기십시오. 형님들 안녕. 아, 바보도 아니고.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세나 놓고 왔어. 세나 충전한다고 떼놨다가 아, 있는 것 같다. 야, 역시 대한민국. 누가 안 집어갔네요. 세나 육십인데 십 킬로미터 정도 갔거든요. 돌아왔어. 다시 삼십육 킬로미터 가야 돼. 담배 한 대 피우고 가야겠다. 여러분, 아까 인사드렸는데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디 가면 소지품 잘 챙기시고요. 여러분은 저처럼 삐꾸같이 놓고 다니면 안 됩니다. 어, 운 좋아서 있었던 거예요. 급하게 돌아온 것처럼 안 가고 천천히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삼십육 킬로미터 가자.